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투자에 필요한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하는 겟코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2023년 1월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이 앱토스 코인이 지난주 쉬어가는 모습을 잠깐 보여주면서 한 6일째 횡보를 하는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치만 주말 중에 이 앱토스 개발팀의 지갑에서 약 100만 개의 앱토스가 이 바이낸스 거래소로 출금이 되었는데, 자, 이번 개발팀의 출금은 과연 어떤 의미이고 어떤 신호일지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체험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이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요. 다른 곳처럼 돈 내라는 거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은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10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3년 최근에 가장 핫한 코인이 뭐냐고 물어본다면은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은 이 앱토스 코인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앱토스 코인은 1월 들어서 최저가 그리고 최고가 대비 무려 480%라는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이 암호화폐 상승장을 주도하고 있는데요. 현재 보이시는 화면은 앱토스의 4시간 차트봉입니다. 차트를 한번 보면은 지속적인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속 상승의 대표적인 표본인 계단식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단기 조정 없이 계속해서 상승만 보여주는 코인은 언제 추세 전환으로 인해 하락할지 모르는 코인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꼭 체크를 하시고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요. 일단 앱토스는요, 업비트에서 발생하는 거래량이 전세계 거래량 중에 30%를 차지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자, 그만큼 이 앱토스 개발진들에게는 이 한국 시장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의 상승 흐름을 이어가기 위해 지난 주말 이 앱토스 개발팀 지갑에서 보유하고 있던 앱토스를 이 바이낸스 거래소로 출금을 하였는데 그 출금 수량이 약 100만 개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트위터를 한번 살펴보면은 100만 개의 앱토스를 출금을 하였고 금액은 한화로 약 220억 정도 됩니다. 자, 이번 출금으로 인해 이 개발팀 지갑에 남아있는 앱토스 코인은 약 5,400만 개로 10억 달러, 한화로 약 1조 2천억 원 정도가 되는데요. 이게 단순히 매도만을 위해 옮겼다기 보기는 좀 힘들고요. 이 시장의 유동성을 좀 더 공급을 해서 상승을 노리기 위한 위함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런 방식으로 유동성 공급이 계속해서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게 되는데, 자, 개발팀의 의도대로 유동성이 공급이 될지 안 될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지금 앱토스의 코인을 매수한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전문가의 관점에서 좋은 결정은 아니다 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미 1월 1일 대비해서 약 480%나 상승한 코인이기 때문에 보수적인 관점에서 접근이 필요할 것으로 좀 보이고요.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이다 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게 단순히 거래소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했을 때에 대한 출금은요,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유동성 공급에 대한 것도 당연히 없지 않아 있지만 시장에 매도를 하기 위해서 거래소로 옮겨졌다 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보통적으로 개발진들이 가지고 있는 지갑은 콜드 월렛 기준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도 꼭 잘 참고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앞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많은 고래와 이 세력들이 개입되어 있을 것이고요. 현재 이제 국내 거래량이 전 세계 거래량에서 30%를 차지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RSI와 MACD 상당히 높은 수준의 지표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과매수 구간으로 돌아갔을 때는 당연히 과매도 구간으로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점, 또한 상장이 된 지 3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다 보니까 전문적으로 차트 분석을 할 수 있는 상황도 사실상 어렵다 보니 대박을 노리고 진입하시기보다는 보수적인 관점에서 정확한 타점을 잡고 진입을 하셔야 된다는 점도 꼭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는 이번 crypto 시장 이슈와 관련해서 24시간 팀을 나누어서 공지사항을 확인하고 국내 뉴스뿐만이 아니라 해외 속보까지도 분석하고 자료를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앱토스코인의 목표가, 그리고 추후 올라오는 실시간 정보, 그리고 시장에 공개되지 않은 정보들을 먼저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실시간 브리핑 자료 및 미공시 정보 자료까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개코였습니다. 감사합니다.